자, 팔십구 번은 음, 지엑스가 일에서 극소값 이십사를 갖는다고 되어 있으니까 G, gx 미분 가능하지? G prime 일이 영이고 지일이 이십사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일단 g에다가 일 대입해 볼게. 맞지? 팔. G 미분해야지. 곱의 미분법에 의해서 이렇게. 아니, 이건 그냥 x지. 자, 이제 일 대입할게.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? 영. 어, 맞나? 네. 그러면 f prime 일도 f prime 일은 마이너스 팔. 질문은 십육. 답은 십육이겠네.